잘 끝나서 다행이네요. 이젠 망설이지 않을 생각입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여긴? 이상한데? 난 분명... 이곳 현실이 아니네. 맞습니다. 이곳은 현실이 아니죠. 누구시죠? 보면 아실 것 아닙니까? 봐도 모르겠으니 물어보는 겁니다. 누굽니까, 당신? 글쎄요. 그게 중요할까요? 그럼 질문을 바꾸죠. 왜 나타났나요? 그야 당신이 힘을 원하고 있기 때문이죠. 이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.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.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힘을 원하는 주제에 왜 그 힘을 사용하지 않죠? 굉장한 모순이라 생각합니다. 그 손의 과거를 간직하고 싶은 건가요? 아니면 과거와 결별하고 싶은 건가요? 대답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런가요? 알겠습니다. 그럼 계속 그렇게 사세요. 꼭꼭 숨겨둔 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. 전 열심히 했습니다. 지금 말을 섞고 있어서 판단이 안 되는 모양인데 저는 당신입니다. 자기 자신을 속일 순 없어요. 크리스탈을 파괴해버린 그 모험. 그게 실패한 후 당신은 뭘 했습니까? 빛의 조각을 받고 난 다음 뭘 했냐는 말입니다. 몸을 회복하고 있었습니다. 틀렸습니다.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. 5년 동안 그 숲에서 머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. 또 실패하는 것이 두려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. 평화로운 일상을 즐기고 있다고 위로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을 외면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억지로 등을 떠밀리듯이 모험을 떠났지만 또다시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. 아네모네 씨가 모은 마나를 사용할 때 당신이 그 힘만 꺼냈더라면 세계는 진짜 정화되었을 수도 있습니다. 저에게 그럴 만한 힘은 없습니다. 그걸 어떻게 합니까? 해봤나요? 당신 같은 방관자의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. 소중한 모든 것을 잃고 후회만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또 모두 잃고.
<laughs> 잃고, 잃고, 잃고. <laughs> 그만하시죠. 끝끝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겠죠. 영원에 가까운 그 삶을 이어가는 동안 이 일은 계속 반복될 겁니다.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상. 이곳에서 나가겠습니다. 불가능합니다. 바깥에서 당신 상태가 어떤지 잊었나요? 나갈 방법을 알려주십시오. 알고 계시면서 뭘 물어보는 거죠? 당신이 미래를 대비하며 모아뒀던 그 시간, 모아놓기만 하고 단 한 번도 쓰지 않았던 그것, 그걸 해방하세요. 갈 곳을 잃은 시간이 축에 달라붙어 흘러가기 시작할 겁니다. 흐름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. 아시겠지만 흐름은 탄생을 의미하죠. 역시 잘 알고 계시는군요. 그럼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제가 세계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 또 그런 얘기를 하시는군요. 누가 당신 보고 세계를 위해 움직이라 했던가요? 그냥 당신이 원하는 것에 당신의 힘을 쓰세요. 인간은 그런 겁니다. 오랜만이네요. 이 모습. 그럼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으니 절 죽이세요. 네? 절 죽이지 못하면 당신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. 역시 당신은... 자, 시작할까요? 묘한 기분이군요. 여기서! 이때다! 계속 휘둘러! 갑니다! 지금이다. 빛나라. 블레이드! 해방한다! 이걸로 끝입니다! 이걸로 갑니다. Assault! 슬래시! 갑니다! 이때다! 잘 될진 모르겠군. 아!
지금이다. 봉인된 시간을 해방한다! 갑니다. 부서라. Dimension Breaker! 신기하네요. 분명 제 힘일 텐데 새로운 느낌이에요. 곧 익숙해질 겁니다. 그건 언제나 당신 것이었으니까요. 그럼 이제 돌아가세요. 준비가 되었습니다. 자신의 욕심을 잔뜩 채울 준비가. <laughs> 이제 다시 만날 일은 없겠군요. 네. 당신의 망설임은 여기서 죽었으니까요. 네. 당신은 여기서 죽었습니다. 이제 더는 망설이지 않겠어요. 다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더 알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?